15주차가 되었네요. 이번 주도 보면은 몇 가지 변화를 줬는데요. 그때 눈자리가 잡힌 하나, 여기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셋, 세 개인데 순이 많이 순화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요런 경우는 요 세 개 있으면 영양분을 나눠 가져 가지고 세 개가 다 작게 자라고 제대로 성장이 안 돼요. 이런 경우는 원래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여기 하나 커팅을 해서 요 두 개로 이제 해서 요거는 케어해야 될 것 같아요. 요 개체 같은 경우는 성장세가 너무 좋아서 두 개가 충분히 생장점 두 개로 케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두 개로 하고 나머지 알보들은 그대로 큰 변화가 없고, 얘도 이제 잎장이 좀 쫙 펴지고 점점 두꺼워지고 있어요. 네. 얘도 좀 작았는데 많이 순화가 됐죠? 요거는 요번에 식재한 탑삽수 바로 흙에 식재했고, 그리고 얘는 이제 요 개체 같은 경우는 탑삽수인데 요번에는 세라미스에 한번 꽂아봤어요. 예전에 세라미스로 아단소니 같은 거 많이 식재를 했었는데 케어가 잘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은 항상 이렇게 한 1cm 정도 저면 관수가 되는 건데, 요거의 장점이 이 관리가 편한 것 같아요. 이게 물에 신경 쓰지 않고 통기성도 좋고 과습 영향이 없으니까 만약에 이 알보를 번식을 많이 할 것 같으면은 요 방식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테스트 삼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고, 무늬몬스테라도 좀 높게 자라야 되니까 이렇게 선반 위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높게 자랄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그리고 얘가 알보인데 TT 배합으로 해서 저기 여기 TT 배합 요거 했었죠. 요거 했는데 역시나 뿌리는 너무 기간이 길진 않았지만 짧지만 나지는 않았고, 지금 5월 20일 날 와서 두 달 좀 안 되게 그대로입니다. 이게 지금 이거 잘 보세요. 요거는 이렇게 기근이 없는, 뿌리 없는, 기근 없는 이런 거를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이거 언제 날지도 모르고, 어떻게 보면 좀 아쉽죠. 이런 건. 이런 영상이나 다른 데서 제가 이런 걸 봤으면은 구매를 안 했을 텐데, 전혀 아무 다행인 것은 무르지는 않아요. 이게 보면은 항상 체크할 때 이 벌브를 탁탁 눌러 보면은 단단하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게 무르지는 않는 거예요. 이게 단단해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이제 이게 수경 재배로 심다 보면은 몬스테라는 생명력이 강하니까 언젠가는 뿌리도 나고 눈도 나올 거예요. 근데 그 기간이 너무 아깝다는 거죠. 시간은 돈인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그냥 좀 너무 아쉽죠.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순화해가지고 지금 몇 개씩 나왔는데 지금 이건 지금 보기가 좀 그렇죠. 전에 이거 제가 이제 여기 물달팽이도 놓고 여기 마츠모 붕어마름도 들어가서 이 바닥에는 또 이게 박테리아 이런 거, 예? 바닥재 그런 걸로 지금 이게 한 수년째 됐어요. 이거 해가지고 제가 보면은 물달팽이들도 지금 여기 있고 물성치가 괜찮아요, 이게 지금. 그래서 수태로 감싸는 대신 붕어마름 마츠모로 감싸서 싹을 틔워 보겠다. 이 정화되고 이게 순수한 깨끗한 이 박테리아 물에서 그거 한번 테스트해서 다음에도 꾸준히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